아, 네. 자, 그러면 이제 기말고사 준비해야겠죠. 네, 2021학년도 1학기 기말고사 관악고 내신 대비 능률 김성곤 3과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 내용은 Sound Life라도 있거든요. Sound Life. 이거 사운드는 뭐 소리란 뜻이 아니고요. 뭐 즐거운 혹은 건전한 이런 형용사적인 뜻입니다. 뭐 즐거운 삶, 뭐 그런 뜻이 되겠죠. 건강한 삶, life, 그죠? 네, 말 그대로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삶을 어떤 식으로 나아가면 좀 더 뭐랄까 즐겁게 혹은 본인이 원하는 바를 이루면서 혹은 뭐 여러 가지 좋은 방향으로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1, Art Heals. 예술이 치유하다. 자, 이 파트에서는 색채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색이죠. 컬러. 이 컬러라고 하는 게 뭐 사람을 치유하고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죠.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게 하나야. 현재 완료, <clears throat> 미안해요. 현재 완료가 지금 의문문으로 쓰여 있는 거거든. 그래서 has랑 pp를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좋아요. 자, 아무튼 has a painting, a movie, or a novel ever made you feel better? 당신의 기분을 좋게 만든 적이 있나요? 이런 것들이, 네, 이런 것들이. 자, taking medicine, 약을 먹는 것이 can help you deal with your emotions. Deal with는 다루다. 여기 있죠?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relieve your worries. 당신의 걱정을 줄여주는. relieve 하면 줄이다 라는 뜻이야. 네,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But sometimes art might actually be the cure. 자, 이 예술이라고 하는 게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어떤 치료제인가? 관계대명사절 괄호 쳐놨죠? 괄호 친 건 다 관계사절 아니면 과거분사구 혹은 현재분사구 이렇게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당신이 찾고 있는 치료제일 수 있다는 거지. 다음 보죠. As you will see, the use of color, different perspectives. 네, 다른 관점이거든. Perspective, 관점. 이 색깔의 사용이라는 것은 다른 관점으로, 그리고 engaging plot, 그리고 뭐 이야기를 쓰는 거, 이런 것들은 can have an uplifting effect. Uplifting 하면은 여기 나와 있죠. 높이는 효과가 있어. 어떤 효과? 뭐에 대해서? Your mind, body and soul. 당신의 정신, 몸, 그리고 영혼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는 거지. 이렇게 색깔을 쓰는 거, 뭐 관점을 다르게 가지는 거, 그리고 이야기를 쓰는 것. 좋아요. 자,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예시가 나와요. When you are angry or irritated. 빡치거나 짜증날 때. Henri Matisse, Harmony in Red. 자, 다음 보겠습니다. Many people think that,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로 they should look at calming colors. Calming color 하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차분한 색입니다. 네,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싶을 땐 옆에 있는 이렇게 똑같은 색깔의 해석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죠. 아무튼 이런 색깔을 봐야 된대. 화가 날 때. When they are angry or irritated. 자, because the color red excites the emotions. 이런 빨간 색깔이 흥분시킨대요. 이 감정을. 자, 그리고 they may think that looking at it, 그것을 보는 것이 will make them angrier. 더 빡치게 만든다고 합니다. Angrier이죠. 비교급으로 하니까 더 빡친 거지. 더 빡치게 만드는 거야. However, 근데 this picture shows that, 이 그림이 보여주는 것은 the opposite can be true. 자, the opposite 하면은 정반대예요. 정반대. 이게 정반대가 사실일 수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사실은 반대일 수도 있다는 거야. By looking at the color red here, 네, 여기서 빨간색을 보는 것으로서 you can release your anger. 당신은 당신의 그런 분노를 release, 내보내다지. 내보내다. Release, 내보내다. 방출할 수 있어요. 자, this picture is actually helping you calm down. 이 그림은 사실 당신을 calm down, 진정하게 만들 수 있어. 나는 이 그림이 안 보이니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아요. The woman in the picture, 이 그림 속에 있는 여성은 is standing in a vividly red room. Vividly 하면 선명하게. 부사지? 선명하게 빨간색인 그런 방에 있다는 거야. 그리고 and is placing fruit in a bowl. 이 바구니 같은 거에다가 과일을 넣고 있어. She seems to be carrying on her work in silence. 자, 그녀는 뭐뭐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녀의 일을, 자, carry on 하면은 계속하다. 계속하고 있는 거야. 지속하고 있는 거지. In silence 하면은 묵묵히. <clears throat> 그래요. 네. 뭐 dutifully랑 in 뭐야, 잘못 썼잖아. 아, 여기죠. 네, in silence. 네, 묵묵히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거 지금 여기 표시가 잘못돼 있어요. 이게 아니고 여기야. 제가 아까 수업 준비할 때 좀 네, 정신을 못 차렸나 보네요. 자, dutifully는 충실하게 해요. 자, 여기 아무튼 예, 묵묵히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As you watch the woman working dutifully. 자, 당신이 이 여성이 충실하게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at her task, 그녀의 일에 대해서, in this red room, 이 빨간 방에서, your anger melts away. 당신의 분노는 녹아서 없어져. melt away 하면 녹아 없어지다, 사라지다 이런 거야. 자, instead of getting worse, 더 악화되는 것보다는 이게 사라진다는 거지, 감정이. 다음 봅시다. In addition, 게다가 the yellow fruit on the table, 이 테이블 위에 있는 노란색 과일이 brings out positive and cheerful emotions. 뭐 이런 감정들이 있죠. cheerful, 뭐 유쾌한, positive, 긍정적인 이런 감정들을 bring out, 가져오다, 꺼낸다 이거야. At the same time, 동시에 the green and blue space outside of the window, 여기까지가 주어죠. 이 창문 밖에 초록색과 파란색 공간이라고 하는 것이 causes healing and relaxing feelings, 뭐 이런 감정들을 네, 불러일으킨대요. 예, 해석할 필요가 없죠. 힐링하고 relax 하는 거야. The existence of these colors, cool colors. 자, existence는 존재야, 존재. 존재. 그러니까 이런 시원한 컬러들의 existence, 존재는 actually, 실제로 makes the heaviness of the red colors. 자, heaviness 하면 무거움이야. 이 빨간색의 무거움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준대. 어떻게 만들어? Appear a bit lighter. 약간 더 가볍게 만들어 보이도록 만들어준대. Appear 하면 뭐뭐하게 보이다야. 네, 다음 보겠습니다. Although the color red is dominant. Dominant 하면 지배적인이야. 막 사방에 깔려 있는 게 전부 빨간색이다. 이런 소리가 되겠지. 네, 전부 다 빨간색인데 대부분. It works together with the various contrasting colors. 자, contrasting colors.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죠. 여기 보면 대조적인 색깔이라는 표현이 있을 거예요. 좀 내려줄게. 네, 대조적인 색깔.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대조적인 색깔들과 work together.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거지. To form a harmony. 조화를 이루기 위해. <laughs> 네, 그래요. 자, seeing this balance. 이러한 균형을 보는 것은 자, 여기 keep A from B가 있어요. A가 B 하는 것을 막다 이거야. 그러니까 너가 becoming overwhelmed by your emotions. 당신의 감정에 압도당하는 것을 막는다는 거야. 자, 그리고 helps you overcome. 자, overcome은 극복하다라는 뜻이지. 극복하다. 당신이 극복하도록 도와줘. 뭘 극복해? Your anger. 당신의 분노를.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 있는 부분은 나중에 한번 읽어봐요.
자, 본문 3으로 가겠습니다. 자, 본문 3은 자신감이 부족한 때라고 돼 있는데 자신감이 부족할 때, 글쎄, 난 이게 과연 정말 자신감이 부족해서 자신감이 부족한 게 <laughs> 주제인지는 잘 모르겠어. 예. 그냥 꿈을 찾아서 떠나는 것 같은데, 모험을 떠나는 것 같은데. 예, 아무튼 볼게요. Walter Mitty has developed the pictures. 이 사람들은 네, 이 월터 미티라고 하는 사람은 이 사진들을 막 developed, 뭐 현상? 현상하다? 현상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 사진관에서 사진 막 뜨는 거 있지. 네, 그거. Used on the front cover of Life magazine. 이 라이프 잡지의 커버, 앞 커버지? 네, 앞표지. 앞표지에 사용되는 사진을 현상해온 사람이야. For the past 16 years. 지난 16년 동안. Other than that. 자, other than that 하면은 그 이외에는 이란 뜻이에요. 그 이외에는. 자, 그 이외에는 he leads a boring life. 아주 지루한 삶을 이끌어가고 있어. 어떤 삶인가? Filled with daydreams. 뭔가 몽상이거든. Daydream 하면은 말 그대로 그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꿈꾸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꿈이 좀 쓸데없는 꿈이라는 거지. 오케이. 아무튼 이런 꿈으로 가득 찬 지루한 삶을 살고 있어. However, 근데 his world is about to change. 그의 세상이 바뀌려고 하고 있습니다. Be about to 하면은 뭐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이런 뜻이지. Life will soon become an online only publication. 이 Life라고 하는 건 잡지 이름이었죠. 이 잡지가 온라인에서만 publication 출판되려고 해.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e picture for the final cover, 마지막 커버를 위한 사진이 is missing. 네, 사라졌어. Walter decides to hit the road. 자, 길을 찾아 떠나. 네, hit the road. 길로 가서 to find the picture. 사진을 찾기로 해. He believes. 그가 믿어요. The photographer still has it. 이 사진 작가가 아직 가지고 있을 거라고 믿어. 여기서 it은 당연히 그 사진을 가리키겠지. Picture. 그리고 follows his trail. 자, trail 하면은 흔적. 어떤 뭐 지나가던 사람이 남긴 흔적 이런 거야. 이런 걸 따라간다는 거지. 그 사진 작가를 찾기 위해서. This is how Walter's wild dash across Greenland, Iceland, and the Himalayas begins. 자, 이 부분은 지금 간접 의문문으로 쓰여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 월터의 아주 이 신나는 질주, 그린란드랑 아이슬란드랑 그리고 히말라야를 통틀어서 가로지르는 이런 신나는 질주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다 라고 설명하면 되겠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During this adventure, 이러한 모험의 중간에, 모험을 하는 동안 he survives a volcanic eruption. 자, volcanic은 화산, eruption 분출. 화산 분출에서 생존했다 이것이. And a fall from a helicopter. 헬리콥터에서 예, 추락을 했는데도 살았어. <laughs> 대단해요. 자, although he finally finds the photographer. 결국에 이 사람이 마지막에 이 찾고자 했던 사진작가를 찾았다는 거야. 근데 Walter realizes he has more importantly. 자, 여기 있는 파란색은 이 ly 부분만 잘 기억해 주세요. 이게 more important라고 형용사로 바뀔 수도 있어. 시험 문제에 나와서. 바뀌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ly가 있다는 거 기억해 줘. 자, 다음 보겠습니다. He has become the person. 어떤 사람이 됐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야. 어떤 사람? 관계사절 있죠? He always imagined he could be. 이걸 따로 해석하면 돼. 그가 항상 상상해 왔던 거야. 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그가 상상해 왔던 사람이 자기가 됐다는 거야. 어떻게 보니까 예, 열정을 가지고서 막 이것저것 모험을 떠났더니 자기가 되고 싶었던 사람이 됐다는 거야, 자기가. 크, 멋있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본문 4. Learn from Walter. Don't sit around. Sit around는 그냥 그 우리 흔히 집에 콕 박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배나 벅벅 긁고 있는 그 상태 말하는 거죠. 네, 그러지 말고 dream about your next adventure. 당신의 다음 모험에 대해서 꿈을 꾸래. 아, 이건 뭐 교과서스러운 얘기죠. 자, just go ahead. 그냥 하세요. And make it happen. 그러면 그게 현실로 벌어집니다. 현실로 벌어지게 하세요. 자, don't wait for the right moment. 적절한 시기? 이게 적절한 시기거든? 적절한 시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그치? 가만히 있는 자에게 기회가 오지 않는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이 본문사는. 그렇죠, 맞죠? 기회는 내가 잡아야지. 기회가 오기만 기다려봤자 뭐 올 수도 있겠지. 근데 그걸 잡을 수 있을까? 아니라는 거지. 다음 보겠습니다. And there is no such thing as the right moment. 자, such thing as A 하면은 A와 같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적절한 시기와 같은 그런 거는 there is no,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딴 건 없다는 거지. 자, create your own opportunities. 당신의 기회를 스스로 만드세요. And everything will fall into place. Everything will fall into place는 여기 표시돼 있죠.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이런 표현이야. 통째로 기억해 주세요. 네. 자, 다음 보겠습니다. Don't worry about not being brave enough.
여기서 enough는 부사야. 충분히. 그래서 충분히 용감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겠죠. Once you begin making bold choices. 자, bold가 과감한이란 뜻이야. 과감한. 당신이 과감한 이런 선택을 하기 시작하면 courage will follow. 이런 용기라는 게 따라온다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 all you need is motivation. 자, all you need is라는 건 당신에게 필요한 건 단지 뭐뭐뿐이다 이런 뜻이야. <laughs> 좀 복잡하죠? 이 뜻이야. 여기 있는 거. 필요한 것은 그저 뭐뭐일 뿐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그저 motivation, 동기부여, 동기일 뿐이라는 거야. 그죠? 동기가 필요할 뿐이고 this is already inside of you. 모든 필요한 것들은 다 당신의 안에 있어 이미. 자, 여기부터는 뭐 쓸데없는 얘기니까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문 5로 갈게요. 자, when you feel like you don't fit in. 남과 어울리지 못한다고 느낄 때, 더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왕따라고 느낄 때, 혹은 난 남들과 다르다라고 느낄 때, 아싸가 됐을 때, 뭐 그런 거지. 저는 뭐 옛날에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네, 이 내용을 읽고 좀 약간 공감을 했어요. 네, 저도 좀 남들이 보기에 좀 튀는 성격이기도 했고, 그래서 대학교 초반에 굉장히 소외된 상태였거든. 그게 뭐, 예, 뭐 남들 탓은 아니라고 생각해. 내가 그냥 남들이랑 다르기 때문에 예, 섞여 들어갈 수 없었다. 그 정도가 끝이야. 뭐 누굴 원망하진 않아. 네. 다만 그때 저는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그걸 극복하는 과정이랑 이 글에서 나오는 내용이랑 굉장히 유사하다고 느껴요. 감회가 새롭네요. 자, 보겠습니다. 조나단 리빙스턴 시걸. <laughs> 사람 이름처럼 돼 있지만 그냥 seagull은 갈매기야. 네, 갈매기. 갈매기 아주 거창한 이름이 붙어 있는데, 자, knows that he is different from others. 자, different from 하면 뭐뭐와 다른 이런 거죠. 자기가 남들과 다른 걸 알아. Instead of fighting over food with the other seagulls. 자, instead of 뭐뭐 하는 것 대신에. 그러니까 다른 갈매기들과 이 음식을 가지고 음식에 대해서 싸우는 것 대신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지금 제가 표시를 안 해뒀지만 이거 목요일 날 했던 수업 내용이죠. The other, 그죠? The other. 나머지 갈매기들, 그죠? 자, Jonathan spends all his time learning about flying. 조나단은 예, 사용합니다. 그의 모든 시간을 뭐 하는 데 쓴다? Learning about flying. 비행하는 법을 배우는 데 써요. 비행 청소년. 하하하 수업하겠습니다. 자, every day 매일마다 he practices new skills. 새로운 기술들을 연습해요. By rolling, spinning, and diving high above the sea.
네, 뭐 굴르고 돌고 다이빙하고 이런 것들이죠. 자, during one of his practices, 그의 연습들 중에 하나를 하는 동안 Jonathan flies through his flock. 자, flock 하면은 뭔가 새 같은 애들이 뭉쳐서 날라다니는 그런 거 있지. 뭐 갈매기 V자 모양 그런 거 있잖아. 네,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무리 같은 거지. 여러분들도 친구들 맨날 댕기는 친구들 있죠? 네, 그런 거 생각하시면 좋아요. 아무튼 이 사이를 관통해서 날아가. 자, he expects the others to praise his amazing ability. 자, praise 칭찬하다지. 그러니까 이 조나단이라고 하는 갈매기가 기대하는 거야. 나머지 애들. 오, 또 나왔어요. The others. 참고해도. 예. 여기서 뭐 the others에서 s가 빠지거나 the가 빠지거나 이러면 안 돼. 자, to praise his amazing ability. 그의 놀라운 개쩌는 스킬들을 칭찬해 주기를 기대를 해. 자, 그 대신에 근데 they look at him coldly. 자, 이 그의 무리 친구들이 그를 보는데 굉장히 차갑게 봐. As they now consider him unfit to be a part of the flock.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무리의 구성원이 되게 적합하지 않다. 적합하지 않은 이런 거지. Unfit, 적합하지 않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 Unfit. 좋아요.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차갑게 보는 거야. 자, Jonathan tries his best to rejoin the flock. 네, try his best 하면은 최선을 다하는 거야. 물론 내가 최선을 다한다면 his가 아니고 my겠죠. Try my best. 뭐 너가 최선을 다한다. Try your best 이렇게 보시면 돼요. Rejoin 다시 들어가기 위해서 네, 최선을 다했어. 근데 but he's no longer satisfied. 하지만 그는 더 이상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Flying in formation. 자, in formation 하면은 <laughs> in formation 따로 봐야겠지? 합치면 안 돼. 자, formation은 대열이란 뜻이야. 줄 서는 거지. 이 줄을 선 상태로란 뜻이야. 대열을 맞춰서. 대열을 맞춰서 with the other seagulls, 다른 갈매기들과 날아다니는 것에 더 이상 만족이 안 돼. 에. As he knows, 왜냐면은 얘는 알아버렸어. How wonderful soaring above the clouds really feels. Soaring이 뭐냐면 막 새 같은 게 하늘로 치솟는 걸 가리켜. 치솟다, 높이 날다, 높이 날아오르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러니까 여기 여기도 표시해 놓는 게 좋은데 여기도 지금 wonderful입니다. Wonderfully 하면 안 돼. Wonderful. 자, 이 하늘 높이 구름 위로 날아가는 게 어떤 느낌인지를 이미 알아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관심이 없어. 그런 애들 장난 같은 비행에는, 그쵸? 자, if you have ever felt a little bit different. 당신이 만약에 당신이 좀 약간 다르다라고 느꼈다면 Take Jonathan Livingston Seagull's message to heart. 당신 마음속에 이 갈매기 조나단의 사례를 잘 가져가도록 하세요. Don't be afraid of. 뭐뭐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Being different. 달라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걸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저도 이걸 깨닫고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모르겠습니다. 10년 넘는 일이죠. 자, 아무튼 There is no need to apologize for being the way you are. 자, the way you are는 상당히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너가 사는 방식, 당신의 모습, 당신 그 자체 이런 뜻이야. 당신 그 자체의 모습으로 되는 것을 사과할 필요 없다는 거야. Apologize가 사과하다. Apologize for 뭐뭐에 대해서 사과하다. This is what makes you special. 이게 바로 당신을 special하게 만들어주는 거다 이거지. 자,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네, 설명은 더 안 하겠습니다. 네, 뭐 크게 중요한 부분도 아니고. 예. 자, 아무튼 여기까지 했고요. 3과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란 말을 몇 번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4과에서 봐요.